고래의 형태를 설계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열기가 가지 않으면 그 부분에는 장판 밑에 습기가 차고요. 습기가 차면 당연히 곰팡이가 피죠. 고래 형태에 붙인 이름에 속지 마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가장 선호하는 고래 형태는 혼용고래입니다. 흩은 고래하고 줄고래의 장점을 가져온 이 혼용고래가. 안녕하세요, 해아람구들입니다. 오늘은 구들방에 대한 궁금증 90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구들방 수평 설계를 할 때 고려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수평 설계 중에서도 고래 설계, 고래의 형태를 어떻게 설계하면 될까요? 어떤 분들은 고래의 형태가 곧 구들방의 성능인 것처럼 말씀을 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고래의 형태는 고루 따뜻한 구들방을 만들기 위해서, 효율적인 구들방을 만들기 위해서 중요한 요소죠. 방의 모양에 따라서, 방의 크기에 따라서, 그리고 이 구들방을 우리가 사용하기 위한 목적에 따라서 고래의 형태는 달라질 수 있을 텐데요. 고래의 형태는 어떤 것이 있고 그 형태별로 장단점은 무엇이 있는지 오늘은 고래의 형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고래의 형태를 설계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궁이에서 고래 속으로 들어간 뜨거운 열기는 금방 식는다는 얘기고요. 고래 설계를 할 때 중요한 두 번째는 뭐냐면요. 방의 가장자리나 윗목이나 구석까지 열기를 잘 보낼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고래를 만들어야 될 건지 이거죠. 열기가 잘 안 가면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열기가 가지 않으면 그 부분에는 장판 밑에 습기가 차고요. 습기가 차면 당연히 곰팡이가 피죠. 잘 가지 않으려고 하는 가장자리나 구석이나 윗목에 어떻게 하면 열기를 보낼 수 있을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것이 바로 고래 형태를 설계하는 거죠. 구들방 고래 속으로 들어간 열기는 빨리 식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뭘까요? 구들방 고래 속에서 열을 품고 가서 그 열을 구들장이나 고래뚝에 전달하는, 열을 전달하는 매체는 뭡니까? 보일러 난방에서 열을 전달하는 매체는 물이고요. 구들방에서 열을 전달하는 매체는 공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물보다 공기는 4배나 비열이 작습니다. 비열이 작다라는 얘기는 빨리 데펴지고 빨리 식는다라는 얘기죠. 지구상에 있는 물질 중에서는 물이 비열이 가장 높죠. 수소의 공유결합 때문에 물의 비열이 높은 건데요. 하여튼 그 얘기는 조금 복잡하니까 생략하고요.
공기는 물에 비해서 4배 정도 비열이 낮다. 빨리 식는다. 그래서 아궁이에서 나온 뜨거운 공기는 어딘가에 쿵 하고 부딪히면 이쪽 부분에 열을 전달해주고 금방 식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쿵, 쿵, 쿵을 많이 하면 멀리 못 가서 금방 식는다. 그래서 구들방에 고래 설계를 할 때는 아궁에서 나온 열기가 최대한 구석이나 가장자리까지, 윗목까지 빨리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이것이 관건이란 얘기죠. 그러면 얼른 볼 때 직선으로 만든 이런 줄고래가 윗목까지 가장 빨리 도착하겠네 라는 생각을 할 텐데요. 맞습니다. 이쪽에 있는 윗목까지는 이런 형태의 고래가 제일 빨리 윗목까지 따뜻해지겠죠. 그런데 이런 형태의 고래는 문제가 이쪽 부분입니다. 이쪽이 따뜻하지가 않은 거죠. 열기가 이쪽으로 안 가고 거의 대부분의 열기는 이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가운데만 이렇게 따뜻한 구들방이 되겠죠. 골고루 따뜻한 구들방이 되지는 못하죠. 자, 이런 형태의 고래도 마찬가지죠. 아궁에서 나온 열기가 이렇게 단거리로 이렇게 가려고 하니까 문제는 이쪽이죠. 구들방에서 고래의 형태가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만은 고래의 형태가 곧 구들방의 성능은 아닙니다. 구들의 형태는 정답이라는 것이 있다기보다는 각각의 형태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야기의 방향을 이런 종류의 고래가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흐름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제 경험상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고래 형태에 대해서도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고래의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래의 형태를 단순화해서 형태별로 분류를 해보자면 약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줄고래입니다. 두 번째는 흩은 고래, 세 번째는 흩은 고래하고 줄고래를 혼합한 혼용고래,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구들에서 중요한 것은 불을 얼마나 잘 펴느냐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열기를 제어하는 측면에서 열기가 몇 갈래로 보내질 수 있느냐, 이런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은 약 세 가지 정도로 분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고래의 형태는 외줄고래죠. 아궁이에서부터 연도까지 이렇게 한 줄로 한 줄로 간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는 글자 그대로 두 줄고래입니다. 이렇게 두 줄로 나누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여러 줄로 가게 만들 수도 있겠죠. 먼저 외줄고래를 보면 아궁이가 여기 있고 굴뚝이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횡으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잘 안 만들죠. 왜 그럴까요? 이런 고래는 이쪽 부분만 집중적으로 뜨겁고 윗목은 따뜻하지가 않을 겁니다. 고루 따뜻한 구들방은 아니죠. 그 다음에 두 줄 고래의 대표적인 형태를 한번 볼까요? 여기까지는 한 줄 고래로 왔다가 여기서 나뉘죠. 이렇게 두 줄로 나뉩니다. 이런 형태의 고래에 있어서 고려할 점 뭐냐면요. 양쪽으로 열이 균등하게 분배가 될 수 있도록 고래를 잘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쪽이나 이쪽 한쪽에 저항이 적고 한쪽에 저항이 많다 그러면 저항이 적은 쪽으로 열은 쏜살같이 흐르게 돼 있죠. 그래서 저항이 적은 쪽의 방은 따뜻하고요. 저항이 많은 쪽은 차가운 방이 되겠죠. 물론 이런 방을 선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이렇게 차가운 쪽에서는 열이 많은 분이 이렇게 주무시고요. 따뜻한 쪽에서는 추위를 많이 타는 분이 여기서 이렇게 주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을 보시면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두 줄 고래가 될 뻔 했는데 이쪽으로 살짝 터졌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두 줄 고래는 아니고 2.5줄 고래쯤 될 것 같습니다. 두 줄 고래의 단점을 보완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건 흩은 고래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열기가 가운데로 많이 집중이 되겠죠. 그래서 이쪽 부분을 살짝 막아주면요, 열기가 이렇게 돌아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체가 흩은 고래인 것보다는 조금 더 불을 골고루 펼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막는 뚝을 조금 더 이렇게 늘려주면 이런 고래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은 흩은 고래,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두 줄 고래가 되겠죠. 이런 고래에서 약간 고려해야 될 사항은 뭘까요? 방 가운데는 굉장히 따뜻할 텐데 이쪽은 비교적 덜 따뜻하겠죠. 방 가운데보다 가장자리나 윗목이 비교적 덜 따뜻한 구들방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고래도 불펴기에 또 다른 기법을 더해서 첨가해서 그런 부분을 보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런 줄고래의 단점, 방의 가운데만 따뜻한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러면 불길이 이렇게 돌아서 나갈 겁니다. 이것을 조금 더 보완을 해보면 이렇게 만들 수도 있겠죠. 각각의 고래에 확실하게 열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그런데 불목에 가까운 이 부분은 어차피 열기가 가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불목에 가까운 이 부분은 흩은 고래로 열기를 좀 흩어서 분산을 시켜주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흩은 고래로 만들고 이쪽은 줄고래로 만드는 혼용고래입니다. 줄고래하고 흩은 고래의 장점을 가져오기 위해서 이렇게 혼용고래로 만들 수도 있겠죠.
조금 전에 보셨던 혼용고래의 입체도를 보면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개자리의 연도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들장으로 덮어주는 것이 훨씬 더 불을 골고루 펼 수 있겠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각각의 고래의 형태에는 장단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장단점을 잘 비교해 보시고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구들방의 목적에 맞게 그 장점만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고래 형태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제가 가장 선호하는 고래 형태는 혼용고래입니다. 흩은 고래하고 줄고래의 장점을 가져온 이 혼용고래가 제가 볼 때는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 이쪽은 줄고래로 이렇게 나가고요. 이 가운데는 여기까지만 줄고래, 그 다음부터는 흩은 고래죠. 이쪽 방향은 줄고래, 그리고 이 부분은 흩은 고래로 이렇게 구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고래의 형태는 그 방의 목적에 맞게, 그리고 그 방의 형태에 따라서 가장 효율적인 모습으로 설계를 해야 되겠죠. 영상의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고래 내에서 열기는 여기저기 쿵쿵쿵 하고 부딪히면 그 자리에다가 열기를 전달을 해주고 빨리 식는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열기가 잘 가려고 하지 않는 가장자리나 구석이나 윗목에 열기를 잘 보낼 수 있는 고래 형태면 그것이 최고입니다. 어떤 고래가 정답이다, 어떤 고래가 최고다라는 말 자체가 벌써 틀린 말이다 라는 얘기죠. 고래 형태에 붙인 이름에 속지 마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어떤 형태로 만들든 간에 스스로 그러하다는 자연의 원리에 충실하고 가장자리까지 구석까지 윗목까지 따뜻하면, 그리고 땔감이 적게 들고 오래 따뜻하고 불이 잘 들면 그것이 최고의 고래 형태죠. 오늘은 고래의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 역시 중요한 부분이죠. 구들방을 설계할 때 수직 설계, 구들방 마감선에서부터 아궁이 바닥까지의 수직 설계를 어떻게 할 건지 시공을 하시다 보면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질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들방의 수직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죠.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